이안초등학교 3학년 윤보영 시인의 봄바람, 김진광 시인의 딱 걸렸어.
봄바람. 윤보영. 봄바람이 들풀에게 다가갔다. 톡톡톡. 뭐하니? 봄바람이 나뭇가지에게 다가갔다. 톡, 톡톡. 잎사귀를 돋아내렴.
가실 때 숙이고 가세요.
봄바람이 냇물에게 다가갔다.
안 다녔으면 좋겠어요.
톡, 톡, 톡. 고기들 좀 불러주겠니? 봄바람이 아이에게 다가갔다. 똑똑똑. 나처럼 활짝 웃어보려무나. 봄이 되면 바람은 하루 내 바쁘다. 딱 걸렸어. 김진광. 시골 학교 열린 창문으로 몰래 호박벌 한 마리 들어왔다. 봉, 봉, 봉. 놀고 있는지 공부하는지 날아다니며 살핀다. 호박벌 한 마리가 칠판 밖으로 아이들 눈을 모두 낚아버렸다. 아이고, 야단났다. 벌이 눈치를 챘어. 수업 시간 선생님 몰래 옆짝과 사탕 게 딱 걸렸어. 뱅, 뱅, 뱅. 우리 입 주위를 벌이 돌고 있어. 조그만 호박벌 한 마리에 교실이 온통 떨고 있어.
3반 이시은 어린이였습니다.